함수 fx에 대해서 곡선 fx 위에 점 1,1에서 접선. 자, 일단은 바로 잡아낼 게 f1이 마이너스인 거 잡아낼 수 있지. 모르면 병신이야 이거 진짜. 그리고 절대값 f3이 얼마란 얘기다?
3이거나 마이너스 3이거나.
3인데 여기서 갈래길이 두 갈래로 나뉘는 거지.
그죠, 그죠. F3이 3인 거.
f3이 3이거나 f3이 마이너스 3인데 바로 여기서 잘한 애들은 얘가 절대 안 된다는 거 알아요.
마이너스 3이거나. 예. 음.
얘가 절대 안 돼. 왜냐면은 1에 맞죠?
접선 일치해야 되니까.
자, 얘가 지금 얘는 어디서 나온 거야? y는 fx 위의 점이지.
예.
얘는 어디 점이야? y는 마이너스 fx 위의 점에 절대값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됐지?
마이너스. 네. 맞죠.
그런데 얘는 지금 y는 fx 위의 점이죠, 얘도. 1, f1이, 1, 마이너스 1이. 자, 그러면 3차함수의 구조가 4차함수는 가능해. 4차함수는 이게 fx라고 한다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어봐. 그럼 공통접선이 가능해. 4차는 가능하다고. 근데 3차함수는 그게 안 돼요. 왜? 3차함수는 여기서의 접선과 이런 데서 접선 1차, 이게 접선이야? 이게 여기선?
아니죠.
접선이 아니지. 그냥 뚫고 지나가잖아. 공통접선이 될 수 없어. 왜? 접선이 거의 뭐라 나냐면 일치한다 돼 있거든.
그렇지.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절대로. 그러면 바로 뭐로 가야 되느냐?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황을 설정을 해야 돼. 3차함수 절대 안 나오는 게 단조 증가, 단조 감소 안 나온다 그랬어 내가.
안 나오죠.
특징이 없는 함수 왜 나오니? 자, 그럼 내가 얘를 그래프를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내가 fx를 이렇게 잡았어. 오케이?
예.
그럼 얘를 꺾어. 꺾으니까 얘가 뭐가 된 거야? y는 마이너스 fx가 되겠지?
예.
자, 그럼 이에서 그럼 여기가 만약에 3, 3이고 여기가 1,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과 여기서의 접선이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겠지.
음. 맞죠.
이 상황을 잡아내셔야 됩니다. 그럼 바로 여기서의 기울기도 알 수가 있는데 바로 f'1 값도 알 수가 있어.
기울기가 나와. 기울기가 나오지. 예.
왜? 이 기울기는 3,3이라는 이 점과 1, 마이너스를 맺는 기울기가 3 빼기 2분의 그러니까 2지. 2을 알 수 있지. 2분의 4니까.
F prime 마이너스 3 나오겠고. F prime 3 나오겠고.
그리고 f'3 값도 알 수 있는 게 뭐냐?
예, 예, 예.
여기서의 접선이 얼마였어?
2, 2니까.
2였지. 그럼 꺾이기 전에 그 기울기 얼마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2겠죠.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2야. 맞지?
예.
그리고 또 이거 지울게 이제. 얘니까 다운이 여기까지 알겠나?
끝났네. 어.
끝났을까 과연?
안 끝났어요.
아, 최고차항이 없네.
안 돼요.
아, 최고차항이 없네. 어, 최고차항이 없네.
난 이게 너무 행복한 거야.
여기서 최악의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까? 최악의 케이스?
AX 플러스.
AX
그렇죠!
그러면 끝나지. 그럼 왜 멸망이지 이거.
진짜 그렇게 해서 맞춘 사람 있어요?
그럼 답도 안 나와요.
그렇게
해봐! 아니 이거 한번 해봐 그렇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근데 원래 이론상 식 4개면 나오는 거긴 한데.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좀 멋있게 풀고 싶잖아 우리는. 자, 봐봐라. 이거 두 개 더해서 0 나오는 게 존나 이쁜 거야.
그게 이쁜
난 이게 이쁘더라고. 그리고 얘 봐봐. 얘도 이뻐. 아니 얘부터 봐봐. 얘 두 개 더하면 얼마니?
빵, 빵.
얘 두 개 더하면 얼마야? 0이야.
이걸로 뭘 하죠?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x를 일단 써주면 여기에 1, 1 들어가면 되는 거지.
예, 예, 맞죠, 맞죠.
근데 몇 차식의 fx가?
아, 3차식.
아, 여기 이거 붙여주면 됩니다. x-1, x-3, ax 플러스 b라 써주면 끝납니다. 왜? 여기 1 넣으면 다 뒤져서 이거 나고요.
오, 오.
3 넣으면 다 뒤져서 이게 나와요.
레전드, 인정. 지렸다.
영상 찍고 있는 듯이.
지렸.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X 플러스 B.
최고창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최고창 AX 다 AX.
최고창 a라고 놓은 거지.
인정, 인정. 그럼 prime 두 개씩 구하는 거 아니야?
이런 미정계수가 몇 개야? 두 개니까 금방 해볼 수 있어요.
두 개.
맞아요.
미분식 두 개로 답이 나온다. 인정. 레전드. <laughs> 개지리네.
재밌네.
원래 미정계수 4개일 걸.
미정계수가 4개인 걸 아주 간편하게. 자, 이 두 개의 식을 봤을 때 1 넣었으면 다 뒤져서 나오고 3 넣었으면 다 뒤져서 나오니까 바로 이걸 쓰면 미정계수가 딱 두 개로 하기 때문에 답을 낼 수 있습니다. 답을 내보겠습니다.
뭐야? 뭐지?
아니 왜? 잘못했나?
와, 이거는 레전드네.
진짜 이건 찐따다, 확실하다.
자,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얘. 앞에 거 미분 2x-4에서 뒤에 거 그대로
2x 마이너스 AX 플러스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인데 이것도 이렇게 쓸게. 앞에 건 그대로 뒤에 거 미분 a죠?
A
자, 1 넣어보겠습니다. f'1 은 마이너스 1에다가 1 넣으면 마이너스 2인가요? 맞죠?
에
자, 1 넣으면은 a 플러스 b고 뒤에 거는 다 뒤져버리고 그게 2고 f'3은 마이너스 1에다가 3 넣으면 6 빼기 4니까 2에다가 3 넣었죠?
오,
3a 플러스 b가 얼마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2가 나와주셔야 됩니다.
오,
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가 얼마입니까? 3이고 얘가 일로 가면 마이너스니까 6a 플러스 2b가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여서요. 두 개 더하면 4a가 얼마 나옵니까? 2가 돼서 a가 간편하게 2분의 1이라고 바로 쓰시고. 오케이?
오,
오, 지기네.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넘어가면 4가 되죠? 그러니까 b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2가 3다.
그래서 답만 내시면 뭘 구하느냐, f.
F4요.
자, 4 넣으면 마이너스 4가 되고 4 넣으면 3이 되고 4 넣으면 1이니까 4 넣으면 4a 플러스 b인가요? A 얼마였어? 2분의 1이니까 얘가 2가 되고 너는 마이너스 2죠? 이거 없어져서 1.